윤균상 씨 다시 모시고 세 분 촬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좌측부터 윤균상, 김유정, 송재림 씨 순으로 서주. 아, 일단 네, 우리 남자 배우 두 분 하트 만들어 주시고, 아유 좋습니다. 예, 아유 감사합니다. 예, 아우 이 두 분의 키 차이도 좋네요. 예, 아유 감사합니다. 예, 이제 유정 씨를 가운데 두고 분위기 너무 화기애애합니다. 왼쪽부터 한번 바라봐 주시겠어요? 왼쪽부터. 네, 아, 유정 씨를 가운데 두고 삼각구도, 삼각 로맨스 분위기 좀 풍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유정 씨를 가운데 두고, 예. 예, 뭘 많이 짜오셨군요. 예, 아이고, 뭐 하시는 거, 아, <laughs> 네, 아, 네, 고맙습니다. 네, 아, 우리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. 오른쪽도, 네, 아, 굉장히 독특한, 네, 독특한 포즈 보여주셨습니다. 예, 기대가 정말 많이 됩니다. 예.